건전한 종교, Sound Church, 진리의 종교. 참 우리가 어떻게 구별할 수 있나? 디도서는 바울 사도가 AD 63년에서 64년 사이에 기록했다고 하는데, 그러면 지금서부터 2000년이 넘지요. 그래도 오늘 그 말씀을 가지고 우리가 은혜를 받는다고 하는 것은 하나님의 말씀은 영원한 진리이기 때문에 변함이 없기 때문에 말씀대로 사는 사람은 올바른 종교를 택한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디모데 전후서와 디도서를 가리켜서 바울 사도의 목회 서신, pastoral epistle이라고 그러죠. 그러니까 감옥소에서 쓴 것은 프리즌, 옥중 서신이라고 그러고, 또 일반 서신이 있고, 오늘 디모데 전후서와 디도서는 목회 서신이라고 그러죠. 미국이 신대륙을 발견하고 청교도들이 고향과 친지를 버리고 정든 고국을 떠나 거친 파도와 굶주림으로 병거와 피곤과 싸우면서 메이플라워라고 하는 배를 타고 종교의 자유를 찾기 위해서 미국 땅에 도착합니다. 과연 그들이 가지고 온 종교는 건전한 종교죠. 자기네들 고향에서는 도저히 그런 신앙생활을 할 수 없기 때문에 다 버리고 신대륙에 와서 메이플라워 호의 순례자들이 최종적으로 정착한 곳에서 이렇게 비를 세워서 비문을 적어놨어요. 추위와 굶주림과 피로 속에 황야에 싸우고 공동묘지의 동료들을 파묻으면서 그들은 여기 영원토록 그들의 뜻대로 하나님을 섬길 수 있는 자유를 누리는 국가의 기초를 놓았다.
이 기념비를 지나치는 모든 사람들은 누구나 온 세상에 고귀한 이상 실현될 때까지 노력을 멈추지 않겠다는 결의를 명심하고 그 결의에 새로이 헌신하여야 할 것이다. 그래서 미국 역대 대통령 취임식 때에 보면은 성경에 손을 얹고 대법원장 앞에서 온 국민이 TV를 지켜보는 가운데 서슴지 않고 자기가 제일 좋아하는 성경 구절을 낭독하거나 펴놓고 성서하는 민족을 어찌 하나님께서 그냥 내버려 두시겠어요? 초대 대통령 워싱턴, 조지 워싱턴 대통령은 창세기하고 49장, 50장을 펴놓고 거기다 손 얹고 선서하고 마지막으로 So help me God, 하나님 나를 도와주세요. 멋있죠? 아브라함 링컨 대통령은 마태복음 7장 1절 비판을 받지 아니하려거든 비판하지 말라. 거기다 손 놓고 하나님 앞에 선서. 프랭클린 디 델라노 로스벨트는 사랑장으로 알려진 고린도전서 13장에다가 손을 얹고 하나님 앞에 선서를 해요. 참 멋있는 나라요. 지미 카터 대통령은 미가서 6장 8절 사람아 주께서 선한 것이 무엇임을 네게 보이셨나니 여호와께서 네게 구하시는 것은 오직 공의를 행하며 인자를 사랑하며 겸손히 네 하나님과 함께 행하는 것이 아니냐. 거기다 손 얹고 기도해. 조지 부시는 이사야서 40장 31절 오직 여호와를 앙망하는 자는 새 힘을 얻으리니 독수리 날개치며 올라감 같을 것이요 달음박질하여도 곤비치 아니하겠고 걸어가도 피곤치 아니하리라. 도널드 트럼프 시편 133편 1절에 손을 얹고 형제가 연합하여 동거함이 어찌 그리 선하고 아름다운고. 얼마 전에 펜스 부통령이 자서전을 썼는데 자서전 책 이름이 So Help Me God, 그게 타이틀이요. 참 미국 부통령이 자서전을 썼는데 So Help Me God, 하나님이여 저를 도와주시옵소서. 올바른 종교 택하세요. 그렇다면 어떤 종교가 건전한 종교인가? 비교 종교학을 강의할 생각은 없어요. 다만 내가 믿는 건전한 종교, 건전한 복음에 대하여 본문 말씀을 음미하면서 오늘 한번 디도서에 뭐라고 기록이 되어 있나 생각을 해보면서 함께 은혜 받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첫째, 디도서 2장 1절입니다. 따라서 한번 해보세요. 오직 너는 바른 교훈에 합한 것을 말하여. 네, 건전한 교리를 가진 종교는 sound doctrine, 교리가 뚜렷해야 돼요. 이것도 아니고 저것도 아니면. 그래서 건전한 교회 아래 건전한 교회가 있다고 그러죠. 교회란 우리의 신앙의 도리를 지도하는 한 지침과 같다고 할 수 있습니다. 디모데후서 3장 16절에 모든 성경은 하나님의 감동으로 된 것으로, 하나님의 inspiration, 교훈과 책망과 바르게 함과 의로 교육하기에 유익한 것이 이 성경이라고 그랬어요. 그래서 수센 웨슬리 엄마는 자기 애들 데려다 놓고 말 배우기 시작할 때 벌써 주기도를 외우게 했고, 이제 국민학교 들어가면 벌써 성경을 통독시켰고, 그만큼 그 가정에는 성경 위주로 생활을 했기 때문에 요한 웨슬리, 찰스 웨슬리 같은 위대한 지도자가 나왔다고 합니다. 제가 중앙교회 45년 목회했을 적에도 우리 교회 예배 순서에 사도신경을 안 해요. 그래 어떤 사람이 나한테 와서 침례교 이거 가짜 교회라고 그러더라고, 이단이라고 그러더라고. 왜? 사도신경을 왜 예배 때 안 해놓냐고 그러더라고. 그래 장로교나 감리교에서 오랫동안 신앙생활 한 분들은 예배 때마다 사도신경을 꼭 외우는 거예요. 요새는 또 많이 변했더라고, 사도신경을. 옛날 거 그대로 하면 좋은데 또 뭐 학자들이 나는 뭐 믿습니다, 나는 뭐 믿습니다 그렇게 나오는데, 사도신경이 나쁘거나 못 믿어서가 아니고 사도신경은 교리적으로는 잘못된 것이 아니지만은 침례교 배경과 사도신경의 배경을 놓고 보면 좀 이해하기 어려운 게 있어요. 예를 들어 사도신경의 정확한 시초는 교회사에서 뚜렷하게 찾아보기가 어렵죠. 그러나 역사적으로 최초의 신조는 4세기에 AD 325년 니키아 신조에서 처음 발견한 거죠. 그래서 AD 325년에 니키아 신조, AD 381년에 콘스탄티노플 회의에 니키아가 신조를 확인했고, 431년에 에베소 회의에서, 451년에 켈레톤 신조에서, 553년에 콘스탄티노플에서 회의가 열렸을 때에 이 회의에서도 사도신경을 언급했다는 기록은 없어요. 그러나 AD 400년경에 엠브로스와 루프너스라고 하는 사람에 의해서 사도신경이 전해진 것이라고 하는데, AD 650년경에 거룩한 가톨릭 교회라고 삽입이 됐어요. Holy Catholic Church 삽입이 됐어.
물론 가톨릭이라고 하는 것은 우주적이라고 하는 거예요. 유니버설. 그래서 우리는 그냥 받아들였죠. 하지만 말이 추가되고 성도의 교제라고 하는 말이 650년에 또 삽입이 되고 AD 750년경에 음부에 내려가사 이것이 또 삽입이 됐어. 그래 이제 모든 교파가 믿을 수 있는 사도신경, Creed, Apostles' Creed. 내가 밥 존스 다닐 때 밥 존스 University Creed 있어요. 각 단체마다 자기가 믿는 신조가 있어. 그래서 대부분 개신교에서 또 가톨릭 교회에서 사도신경을 예배 때 외우는데, 이 침례교 교인들이 가만히 보니까 처음에 시작할 때 너무 형식이 많고 성경에 없는 우상들을 섬기고 있었어요. 그래서 야, 이건 아니다. 우리는 성경에 있는 것만 믿으면서 신앙생활을 해야 되겠다고 생각한 사람들과 마틴 루터가 종교개혁을 함으로써 불필요한 거 안 하는 게 개신교의 신조지요. 그렇기 때문에 개신교에서 사도신경 해도 좋고 안 해도 좋은데 거기에 물들은 사람들은 안 하면 이상하다고 생각하는데 사도신경이 예배에 없다고 그 교회를 이단으로 규정하는 것은 잘못된 생각이죠. 왜? 마태복음 3장 7절에 세례요한, 침례요한이 바리새인과 사두개인이 세례를 베푸는데 오는 것을 보고 이르되 독사의 자식들아. 그때 바리새인, 사두개인이면 교회 지도자들이에요. 높은 사람들이에요. 그 사람들을 세례 요한이 독사의 자식들이라고 그랬어요. 누가 너희를 가르쳐 임박한 진노를 피하게 하더냐. 마태복음 12장 34절에 독사의 자식들아 너희는 악하니 어떻게 선한 말을 할 수 있느냐. 이는 마음에 가득한 것으로 입으로 말한다고 그랬어요. 두 번째로 건전한 믿음만이 건전한 종교를 할 수 있다고 그랬어요. 디도서 2장 2절을 봅니다. 늙은 남자로 절제하며 경건하며 근신하며 믿음과 사랑과 인내함으로 온전케 하라 그랬는데, 그분들에게 절제하는 거, 경건한 거, 근신한 거, 믿음과 사랑, 인내함에 온전케 하라. 믿음의 종류는 여러 가지가 있죠. 첫째로 죽은 믿음이 있어.
야고보서 2장 17절에 이와 같이 행함이 없는 믿음은 그 자체가 죽은 것이니라. 혹이 가로되 너는 믿음이 있고 나는 행함이 있으니 행함이 없는 네 믿음을 내게 보이라. 나는 행함으로 내 믿음을 너희에게 보이리라. 참 중요하죠. 우리가 선한 일을 알면서도 안 하면 그건 별 볼 일 없어요. 알면 해야 돼요. 창세기 22장에 보면은 참 아브라함 100살 때 하나님이 진짜 아들을 하나 준 거예요. 100살 때. 야, 그 아들 얼마나 귀해. 생기기를 꼭 자기 아버지 아브라함처럼 생겼을 거예요. 100살 때 얻은 아들이요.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을 보니까 하나님보다 자기 아들 이삭을 더 사랑한다고 느끼신 거예요, 하나님이. 야, 저놈은 내가 100살 때 귀한 아들을 줬는데 내가 준 거는 모르고 그 아들만 뭐 좋다고 입 맞추고 뽀뽀하고 난리 났는데 하나님이 아브라함아, 네 아들을 하나님 앞에 번제물로 드려라. 번제물이라는 것은 태워서 태워서 하나님 앞에 드리라는 거예요. 야, 청천벼락이지. 웬만한 사람 같으면 자기하고 의논했을까 안 했을까? 여보, 하나님이 이삭을 번제로 드리라는데 어떻게 사라한테 얘기를 했으면 뭐라고 했을까? 내 송장을 밟고 지나가서 날 못한다. 엄마들은 다 그래서 나 못 준다. 나 죽이고 가라. 나 못 준다. 그런데 아브라함이 자기 마누라하고 의논했다는 얘기가 한 군데도 없어. 아침 일찍 일어나서 장작하고 불하고 종 둘을 데리고 하나님이 지시하신 곳으로 가는 거예요. 다 가서 아브라함이 자기 종 둘을, 너들은 여기 있어. 내가 얘 데리고 들어가서 번제 드리고 올 테니까. 그래 거기 있고 데리고 가는데, 아버지, 아브라함은 나 여기 있다. 왜? 불도 있고 장작도 있는데 하나님 앞에 드릴 어린 양이 어디 있어요? 야, 그 얘기를 들었을 때 그 아버지 심정, 아니다, 하나님이 준비하셨을 것이다. 그리고 장작을 갖다 놓고 제단을 쌓고 자기 아들을 묶고 거기다 갖다 올려놨어. 100살 된 노인이 기운이 더 쉬어요? 18, 19살 먹은 아들이 더 기운이 쉬어. 근데 순종했어, 이삭이. 딱 갖다 놓고 칼을 뽑았지. 내리치려고 그러는데 하나님이 아브라함아, 아브라함아, 하나님이 얼마나 급했던지 손대지 마라.
이렇게 보니까 수풀 속에 수양이 한 마리 푸드득 푸드득 하는 가서 갔다가 이삭 대신 하나님 앞에 제물로 드린 거야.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아, 네가 아들보다 나 더 사랑하는 것을 내가 알았다. 그러니까 아브라함이 믿음의 조상이 된 거예요. 아브라함이 하나님의 친구가 된 거예요. 하나님의 친구가 됐다고 하는 거는 아브라함이요. 믿음이 조상이 됐다고 하는 것도 아브라함이요. 왜? 자기 독생자 이삭도 아끼지 않고 하나님의 명령에 따라 하나님 앞에 제물로 바쳐. 참 이걸 갖다가 아브라함이 그 땅의 이름을 여호와 이레 하였으므로 오늘까지 사람들이 이르기를 여호와의 산에서 준비되리라 하더라. 사도행전 5장에 봐도 마찬가지요. 아나니아와 삽비라. 바나바가 사도행전 4장에 자기 땅을 팔아서 교회에 헌금을 하니까 존경을 받는 거라. 아나니아 삽비라가 아, 우리도 땅이 있는데 이걸 좀 팔아서 갖다 바치면 우리도 존경받고 장로도 되고 뭣도 될 거다 생각하고 땅을 팔았어. 얼마를 감춰뒀어. 그리고 나머지를 갖다 바쳤어. 베드로가 아나니아더러 땅 파는 돈 이거 전부냐 그러니까 그게 전부라 그러더라고. 거짓말을 했어. 그 말을 하는 순간 아나니아가 하고 죽었어. 무섭죠? 청년들이 그 시체를 갖다가 장례 지내고 돌아왔는데 그 부인 삽비라라고 하는 부인이 있어. 야, 이제 우리 남편이 땅 판 돈 갖다 바쳤으니까 내가 가면은 아마 대환영을 할 거다. 뭐 이거 다 바르고 이거 다 하고 좋은 옷 입고 갔을 거예요. 베드로가 삽비라한테 땅 판 돈이 이것뿐이냐? 둘이 공모한 거예요. 예, 그것뿐입니다. 말이 떨어지자마자 삽비라도 죽었어. 너희 남편 장사 지내고 온 사람들이 네 시체도 가지고 와서 장사 지내. 많은 사람들이 신앙생활을 하면서도 장소에 따라 변하고 시기에 따라 변하고 환경에 따라 변하고 세월을 따라 신앙 모래 위 집에 세운 사람들이 많이 있어요. 어떤 사람 내가 봤어. 왜 교회 안 나와? 아유, 이 장로님하고 틀려서 나 안 나가.
이 장로하고 틀리면 뭐 왜 교회가 잘못했나? 뭐 교회는 나가. 그런데 그런 사람들 더러 볼 수가 있죠. 거짓된 신앙의 경고. 사실 바울이 내가 전하는 복음을 말고 다른 복음을 가져오는 사람은 저주하라고 그랬어요. 요새 이단이 판쳐 우리나라에. 거기 한번 빠지면 엄마 아빠도 꺼내내지 못해요. 그러니까 조심해야죠. 그러면서 세 번째로 건전한 말하는 것이 건전한 종교라고 그래서 사운드 스피치. 디도서 2장 8절을 보세요. 책망할 것이 없는 바른 말 하게 하라. 이는 대적하는 자로 하여금 부끄러워 우리를 악하다 할 것이 없게 하려 함이니라. 말. 내 말 하나가 천냥빚도 갚고 내 말 하나가 사람을 죽이기도 해요. 그러니까 우리는 말 조심하라 그랬죠. 잠언 10장 11절에 의인의 입은 생명의 샘이라도 악인의 입은 독을 머금느니라. 잠언 18장 6절에 미련한 자의 입술은 다툼을 일으키고 그 입은 매를 자청하느니라. 건전한 교리 아래 건전한 믿음이 있고, 건전한 믿음이 있으면 건전한 언어가 있고, 말은 사람의 사상과 생각, 표현이라고 그랬죠. 그 사람의 언어로 그 사람의 인격을 짐작할 수 있다고 했습니다. 마음이 깨끗하면 말도 고울 것이고, 사상이 건전하면 언어도 건전할 것이고, 언어를 고치려고 하지 말고 마음을 고치라고 그랬어요. 낮말은 새가 듣고 반말은 쥐가 듣는다. 말 한마디로 청량빚을 갚을 수가 있다. 하나님 말씀 한마디로 천지가 창조됐어요. 하나님 말씀 한마디로 나 같은 사람이 변화됐어요. 의인은 믿음에 살리라. 이 말씀 한마디가 마틴 루터로 하여금 종교개혁을 하게 한 겁니다. 세계 제일 유명한 권투 선수가 모하마 알리. 프레이서하고 복싱을 할 때 이 사람은 복싱 할 때에 꼭 말을 해요. 나의 승리의 반은 말이라고 그랬어. 그러면서 나비처럼 날라서 벌처럼 쏘겠다. Float like a butterfly, sting like a bee. 그냥 링에서 그런 얘기를 자꾸 하니까 상대방이 심리가 굳어지는 거예요. 그래서 그 말이 단순하게 아니라 말이 씨가 돼서 그게 이루어지는 거지. 말 조심해야 돼요. 참 하나님께서 여러분들 말할 때 아, 안디옥교회에 은혜가 있다. 안디옥교회는 사랑이 많다. 안디옥교회는 와서 기도받으면 문제가 해결된다. 내게 능력 주시는 자 안에서 내가 능치 못할 것이 없느니라. 참 하나님께서 여러분들의 입을 통해서 아, 참 아무개 아무개 좋은 사람이요. 아, 참 그 사람은 믿을 만한 사람이요. 그 사람 주변에 있으면 마음이 편해. 이런 말보다는 늘 그 사람을 깎아내리는 말을 우리는 많이 하는데, 앞으로 내가 말을 할 때 내가 할 이 말이 하나님 앞에 부끄럽지 않고 자기 양심에 꺼리낌이 없는 말이면 하세요. 그러나 조금이라도 꺼리낌이 있으면 말문 닫으세요. 두 번째로 긍정적인 말인가? 좋은 내용으로서 잘 하셨습니다. 좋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괜찮습니다. 훌륭합니다. 할 수 있다면은 하세요. 그렇지 못하면 입 다무세요. 세 번째로 유익한 말인가, 도움이 되는 말인가, 그 사람에게 도움이 된다면 하세요. 그러나 도움이 안 된다면 안 하는 게 낫지요. 성경은 이렇게 가르칩니다. 듣기는 쉽게 하고 말하기는 더디하며 성내기도 더디하라. 야고보서 1장 19절에 있는 말씀이죠. 그리하여 하나님이 인간을 창조하실 때 귀는 두 개를 주시고 입은 하나 주셨어. 듣기는 두 번, 두 곱을 듣고 하기는 조금 하라는 얘기. 잠언 25장 11절에 경우에 합당한 말은 아로새긴 은쟁반의 금사과라고 그랬어요. 내 사랑하는 형제들아, 너희가 알거니와 사람마다 듣기는 속히 하고 말하기는 더디하며 성내기도 더디하라. 하나님의 말씀이요. 실천해 보세요. 축복이 넘치게 오는 줄 믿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